경북대학교 엄기홍 교수가 남부권 대학 최초로 이천이십칠 년 한국정치학회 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엄 교수는 정치, 경제, 지역 전반의 양극화가 심화된 시대에 정치학이 새로운 해법을 제시해야 한다며 학회를 상생의 정치학을 실천하는 핵심 플랫폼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농업기술원이 농촌진흥청에서 주관한 이천이십오 년 농촌진흥사업 우수기관 평가에서 전국 일 위인 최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경북농기원은 농업 대전환과 에이아이 스마트 농업 기술 확산, 지난 삼월 발생한 초대형 산불 피해 농가 복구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사단법인 대구미래인여성회장 이취임식과 이천이십오 송년의 밤 행사가 어제 대구 수성구 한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백난숙 신임 회장은 여성 인권 신장과 양성평등 실현, 사회봉사를 내실 있게 펼쳐 대구 여성의 밝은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대구경찰청은 대구지방변호사회와 경찰 수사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변호인 조력권 강화를 위한 구체적 협업 방안과 함께 대구경찰에 대한 대구지역 변호사회의 사법경찰 평가 실시, 경찰서 민원상담센터 변호사 인력 확충 등을 논의했습니다.